혹시 거실을 영화관으로 바꿔줄 TV를 찾고 계신가요? LG전자 2024 최신형 75인치 QNED 4K 스마트 TV 75QNED85는 그러한 꿈을 현실로 만들어줄 완벽한 선택입니다.
Artlist.io.
이 TV는 놀라운 4K 해상도를 자랑하며 QNED 기술을 통해 더욱 선명하고 생생한 화질을 제공합니다. Quantum dot과 nanocell 기술의 결합으로 색상이 더욱 풍부하고 생동감 있게 표현되어 마치 화면 속에 있는 듯한 몰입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또한 스마트 기능을 통해 다양한 앱과 콘텐츠에 손쉽게 접근할 수 있어 가족과 함께 즐길 수 있는 엔터테인먼트의 세계가 펼쳐집니다. AI 프로세서가 탑재되어 있어 시청하는 콘텐츠에 맞춰 최적의 화질과 음향을 자동으로 조정해줍니다. 이 모든 기능을 갖춘 LG 75QNED85는 단순한 TV 그 이상의 경험을 선사합니다. 지금 바로 이 제품을 통해 집에서의 시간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 보세요.
Artlist.io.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